바둑이 끝.
아, <laughs> 어떡해요.
아, 아,
지금까지도 변함없는 레전드 기사예요.
아, 정말
정말 이 상큼함이 묻어나는 기사죠. 이제 새내기 기사입니다. 좌변을 잡기는 확실.
어?
허서현 선수 지금
지금 나가는 거 착각한 건가요?
착각했나요? 잠깐만요.
<laughs> 아,
이런 에피소드가 있나요?
아, 아, 아.
<laughs> 어떡해요. 네. 지금 2차전에 남아있는 상황에서 조금은 허무하게.
아, 너무 말이 안 되는 착각을 한 것.
<laughs>